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생명의 암호라고 하는 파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생명의 암호라는 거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이랑 같이 연결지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그림 지난 시간에 우리 같이 살펴봤던 그림이죠. 그래서 이제 유전정보가 어떻게 그 발현이 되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치느냐 흐름을 나타낸 그림이었어요. 요 구조물이 핵이었죠. 핵. 여기가 핵이었고 핵 속에 우리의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이중 나선의 형태로 있는 물질, 요걸 뭐라고 얘기를 했었니? 그쵸, 디엔에이였어요. 그 디엔에이는 우리의 유전 정보를 저장하는 원본 물질이기 때문에 핵 속에 존재를 하게 되고, 얘가 함부로 이 핵공을 통해서 밖으로 나가게 된다, 안 나가게 된다? 안 나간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특별한 이 디엔에이의 특정 부분을 복사를 해가지고 어, 복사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매개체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했었죠. 요 매개체가 바로 알엔에이였어요. 그래서 디엔에이가 알엔에이로 전환이 된 다음에 알엔에이가 핵공을 통해서 바깥에 세포질이죠. 세포질로 빠져나오게 되면 세포질에 존재하고 있었던 이 친구가 누군가요? 리보솜이네요. 리보솜. 리보솜에게 전달이 되어서 여기에 있는 알엔에이에 있는 정보를 토대로 아미노산들을 만들더라. 아미노산들이 연결되어서 결국엔 이러한 구조인 단백질을 만들게 된다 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디엔에이가 알엔에이로 어, 복사가 되는 과정을 우리는 전사라고 공부를 했었고, 그리고 이 알엔에이에 있는 정보를 통해서 단백질이 합성이 되는 이 과정을 우리는 번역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런데 자, 디엔에이와 알엔에이는 둘 다 핵산이기 때문에 얘네들의 암호는 거의 비슷해요. 어, 디엔에이와 알엔에이가 사용하고 있는 얘네들의 암호, 그리고 이 핵산의 암호를 실제로 단백질의 용어로 번역을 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이렇게 각각 디엔에이와 알엔에이와 단백질이 가지고 있는 생명의 암호 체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 거고, 그 암호가 어떻게 해독이 되는지 그 해독 과정까지 자세하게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생명의 암호입니다. 자, 우리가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기 있는 그림을 한번 같이 먼저 보도록 할 건데요. 요게 지금 뭐냐면 디엔에이의 가닥 중에 한 가닥을 나타낸 거예요. 디엔에이 같은 경우에는 몇 중 나선 구조였어? 이중 나선 구조였죠. 그 중에서 한쪽 가닥만을 표시를 해놨어요. 디엔에이 같은 경우에는 이중 나선 구조라고 이야기를 했고, 디엔에이를 구성하고 있는 기본 단위가 뭐였는지 혹시 기억이 나세요? 그쵸, 뉴클레오타이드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뉴클레오타이드는 뭐와 뭐와 뭐가 일 대 일 대 일로 결합이 되어 있더라. 당, 인산, 염기가 일 대 일 대 일로 결합이 됐더라. 이거 중간고사 범위였죠. 그죠? 근데 여기서 디엔에이가 사용하는 당은 디옥시리보스고 인산은 알엔에이와 알엔에이와 디엔에이가 공통적인 인산을 사용을 한다고 했고, 디엔에이가 사용하는 염기 네 종류가 있었죠. 뭐뭐뭐뭐가 있었죠? 그죠? 아데닌, 티민, 구아닌, 사이토신. 뭐 티민을 타이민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그래서 아데닌, 티민, 구아닌, 사이토신 이렇게 네 종류의 염기가 있었어요. 음. 그래서 그 염기가 어떤 게 배열이 되느냐에 따라서 이 염기 서열들이 달라지면서 이 염기 서열로 우리 디엔에이 속에 유전 정보를 저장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당이나 인산 같은 경우에는 디엔에이 안에서는 다 똑같은 거잖아. 디옥시리보스, 디옥시리보스, 또 인산, 인산, 인산. 그래서 당, 인산은 어, 우리의 유전 정보의 결정을 지어주는 그런 정보가 아니라요. 이 염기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유전 정보를 저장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여기를 그림을 한번 보시게 되면 A C C, A A A, C C G, A G T 이런 식으로 쭉 염기 서열에 따라서 디엔에이 가닥이 쭉 형성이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딱 봐도 A C C, A A A, C C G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게 이게 뭘 의미하는지 여러분들 아 그냥 염기가 배열이 되어 있구나 요 정도로 보이죠. 마치 암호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이렇게 디엔에이가 가지고 있는 요 암호 체계를 해독을 하게 되면, 디엔에이가 가지고 있는 암호 체계를 해독을 하게 되면 결국엔 기능을 할 수 있는 단백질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단백질의 구성 단위가 뭐였어요? 그치, 아미노산이었죠. 이렇게 여러 가지 아미노산들이 디엔에이의 정보를 받들어서 어, 만들어진 다음에 펩타이드 결합에 의해서 이렇게 연결된 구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어, 디엔에이의 암호를 해독해서 결국에는 우리의, 우리가 원하는 단백질이라는 것을 만들게 되더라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밑에 있는 글씨를 한번 읽어보자면 디엔에이상의 특정 유전자는 특정 단바, 단백질 합성에 필요한 정보를 저장하고 있다. 이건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를 했었죠. 음, 디엔에이에 있는 유전자라고 하는 부분에서 특정 단백질에 대한 정보를 저장을 하고 있다. 그런데 어떻게 저장을 하고 있느냐? 디엔에이를 이루고 있는 염기는 네 종류, 에이티지씨, 아데닌, 티민, 구아닌, 사이토신이고 아미노산의 종류는 이십 종류래요. 그쵸? 지금 보시게 되면 디엔에이의 그 디엔에이에서 유전 정보를 저장하는 방식이 네 종류의 염기를 가지고 이렇게 배열을 하면서 염기 서열에 의해서 정보가 저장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네 종류의 염기를 가지고 우리가 단백질을 만들어야 되는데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의 개수가 몇 개였어요? 아미노산의 개수가? 단백질을 구성하고 있는 아미노산의 개수가 몇, 몇 종류였냐면 이십 종류의 아미노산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쵸? 이십 종류의 아미노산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네 개를 가지고 이십 종류의 아미노산을 다 만들 수가 있을까요? 바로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우리가 디엔에이의 염기를 가지고 단백질에 대한 정보를 저장한다라고 했는데 디엔에이가 사용할 수 있는 염기는 아데닌, 티민, 구아닌, 사이토신 딱 네 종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네 종류의 염기를 가지고 우리가 아미노산 스무 종류를 모두 다 지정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만약에 그렇다면 한 개의 염기가 한 개의 아미노산을 암호화, 여기서 암호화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암호화라는 거는 아미노산을 지정한다. 아미노산을 지정한다. 그러니까 A라는 염기가 아미노산 일 번을 지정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한 개의 염기가 한 개의 아미노산을 암호화한다면 암호화할 수 있는, 즉 지정할 수 있는 아미노산의 종류는 몇 종류밖에 안 나와요. 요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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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네 종류밖에 안 나오겠지. 그쵸? 네 종류의 염기가 한 쌍씩 하나씩만 작용을 하게 되면 네 가지 경우의 수밖에 안 나와요. 네 가지 경우의 수는 우리가 원하는 아미노산은 몇 종류인데 이십 종류의 아미노산보다 경우의 수가 어때? 작죠. 그러니까 한 개짜리는 타당하다? 아니다. 얘는 한 개짜리를 가지고 하나의 아미노산을 암호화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수를 가지더라. 그러면 이번에는 두 개의 염기가, 두 개의 염기가 하나의 아미노산을 암호화한다고 생각을 해볼까요? 그래서 이쪽 자리, 첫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 각각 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여기서도 네 가지, 여기서도 네 가지가 가능하니까 동시에 작용을 하게 되는 거니까 곱의 법칙에 따라서 사 곱하기 사, 사의 제곱, 사 곱하기 사는 몇 가지예요? 열여섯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올 수 있는 거죠. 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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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A, G, A, C, 뭐 T, A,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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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T, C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총 열여섯 가지가 나오는데 여전히 우리 <clears throat> 아미노산의 종류보다 이십 종류보다 작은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역시 염기는 두 개씩만 작용을 해도 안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결론이 나왔어요. 실제로 우리 염기가 몇 개씩 작용을 해서 하나의 아미노산을 자-, 지정을 하느냐? 바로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개의 염기가 한 조가 되어서 어, 아미노산을 지정을 하게 되면 더 이상 어, 암호화를 하지 못할 수가 없어요. 무슨 얘기냐? 이게 이제 아, 염기가 조합을 할 때 한, 한 조, 두 조, 세 조. 이렇게 각각 각각 한 조당 얘 몇 가지의 경우의 수, 네 가지의 경우의 수, 얘도 네 가지의 경우의 수, 네 가지의 경우의 수. 각각의 <clears throat> 네 가지의 경우의 수들을 곱하게 되면 사의 몇 승이 돼요? 사의 삼 승이 되겠죠. 사의 삼 승은 몇이에요? 육십사 가지가 나오네요. 즉, 네 개짜리 염기 세 조씩 우리가 계산을 해주게 되면 육십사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와요. 그럼 이 육십사 가지의 경우의 수는 우리의 이십 종류의 아미노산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염기, 많은 애들을 암호화를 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세 개씩 작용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십 종류의 아미노산을 모두 다 지정을 할 수가 있더라. 그래서 디엔에이가 아미노산을 지정을 할 때 몇 개의 염기가 한 세트가 되어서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을 하느냐? 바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세 개의 염기가 한 조가 되어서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얘기가 우리 교과서에도 나와 있어요. 어떤 친구들의 대화로 나와 있는데 교과서 몇 쪽을 보시냐면요. 교과서 백육십오 쪽에 보시게 되면 뭐 요 친구들의 대화가 하나 나와 있죠. 자, 보시면 하나의 염기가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한다면 네 종류의 염기로는 오직 네 가지의 아미노산밖에 지정을 못해. A가 지정하는 거 하나, T가 지정하는 거 하나, C가 지정하는 거 하나, G가 지정하는 거 하나. 네 개밖에 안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한 개, 하나의 염기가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하기에는 무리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음, 그럼 두 개의 염기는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하면 어떻게 될까? 뭐 A, T, G, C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조합을 해봤자 총 몇 가지? 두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 각각 사, 사, 사 곱하기 사는 십육, 열여섯 종류이니까 아미노산은 이십 종류니까 부족하게 되겠죠. 그래서 역시 두 개도 아니고, 그러면 염기 세 개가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하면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는 육십사, 이십 종류의 아미노산을 지정하고도 훨씬 더 많은 그 경우가 더 남는 걸 볼 수가 있으니까 어, 결국에는 염기는 몇 개씩 짝을 이루어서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한다. 이렇게 세 개씩 짝을 이루어서 지정을 하더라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왜 세 개가, 왜 세 개씩 이렇게 어, 결합을 해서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을 하는지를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같이 보면서 다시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디엔에이, 핵 속에 존재하고 있던 우리의 유전 정보의 원본 물질인 디엔에이가 알엔에이로 전환이 되기 위한 과정을, 아, 다시, 다시. 그래서 우리 핵 속에 저장되어 있는 유전 정보의 원본 물질인 디엔에이가 전사라는 과정을 통해서 알엔에이를 형성을 하고, 그 알엔에이, 복사체인 알엔에이가 번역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단백질을 만들더라. 근데 이때 사용하는 암호 체계가 무엇인지 우리가 여기 그림을 보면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디엔에이가 사용하는 암호는 염기를 가지고 암호를 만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디엔에이의 염기, 아데닌, 티민, 구아닌, 사이토신, 이 네 개, 네 종류의 염기를 가지고 만들어내게 되는데, 궁극적으로 단백질은 스무 종류의 아미노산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스무 종류의 아미노산을 암호화하기 위해서는 얘네들이 몇 개가 하나의 쌍을 이루어야 된다? 세 개가 하나의 쌍을 이루어야 된다 라고 해서요. 디엔에이가 염기 서열 중에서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요, 여기죠. 세 개씩 이렇게 짝, 짝을 지어서 하나의 아미노산을 암호화를 하더라. 그래서 디엔에이의 세 세트 요거 하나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삼염기 조합이라고 불러요. 자, 이 이름이 되게 굉장히 직관적이죠. 삼염기 조합이라고 하는 게 세 개의 염기가 하나의 조합을 이루어서 하나의 아미노산을 어, 지정을 하더라라는 의미에서 삼염기 조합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영어로는 triplet code라고 얘기를 해요. triplet이라는 게 이제 세 개, 삼을 의미를 하는 걸 여러분들도 알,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삼염기 조합을요. 삼염기 조합, 이거는 디엔에이의 언어였고요. 이 디엔에이 언어였던 삼염기 조합을요, 알엔에이의 언어로 이제 바꿔주는 과정, 전사 과정을 거치게 되면 알엔에이의 언어로 바뀌게 됩니다. 자, 디엔에이 같은 경우에는 염기를 아데닌, 티민, 구아닌, 사이토신을 사용을 하는데 알엔에이는 티민 대신에 뭘 사용하죠? 그렇죠. 유라실이라고 하는 염기를 사용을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 알엔에이라는 것이 디엔에이를 복사를 해서 만들어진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렇죠? 핵 속에서 디엔에이에 있는 정보를 복사를 한다라는 얘기인데 얘네가 저장되어 있는 염, 염, 그 유전 정보는 이 염기 서열 안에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디엔에이가 지금 두 줄로 이루어졌죠. 이중 나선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두 줄 중에 한 가닥만을 얘가 복사를 해요. 알엔에이가 한 가닥을 주, 주 본을 떠가지고 복사를 합니다. 그럼 여기를 보게 되면 지금 이 알엔에이에 있는 이 염기 서열은 결국엔 여기 중에서 한 가닥을 복사를 한 형태라는 거예요. 그, 그 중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나온 애는 어떤 애를 복사를, 주형으로 복사를 한 거냐면 바로 밑에 있는 가닥, 요거 여기에 있는 가닥을 보고 나서 얘가 비, 이, 이거에 상응하는 염기를 결합을 시켜준 거예요. 우리가 항상 디엔에이가 이중나선 구조를 형성할 때, 어, 디엔에이가 이중나선 구조를 형성할 때 아데닌은 누구 짝꿍? 티민. 그리고 구아닌은 누구랑 짝꿍? 사이토신이랑 짝꿍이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아데닌 옆에는 항상 티민이 오고 구아닌 옆에는 사이토신이 오는 것처럼 알엔에이도 마찬가지로 주형에 있는 복사 대상체에 있는 이 여기에 아데닌이라는 염기가 오게 되면 여기에 대응시켜줄 수 있는 염기가 옵니다. 원래는 디엔에이 같은 경우에는 티민을 사용했지만 그 티민이 알엔에이에는 없는 용어죠. 그러니까 티민 대신에 뭘 사용을 한 거야? 유라실이 나오게 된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아데닌에 대응해서 유라실을 결합을 시켜주고 사이토신에 대응해서 역시 똑같은 구아닌을 대응을 시켜주고 C, G, A, U, A, U, A, U, C, G, C, G 이런 식으로 이 주형 원본 디엔에이의 복사본인 알엔에이가 쭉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엔에이도 역시 알엔에이의 염기 서열의 형태로 쭉 복사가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역시 디엔에이도 삼염기 조합, 세 개의 염기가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을 하는 것처럼 이거에 대응하는 알엔에이의 그 유전 암호도 역시 세 개가 한 조가 된다. 세 개가 한 조가 되어서 아미노산 하나를 지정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디엔에이 암호가 삼염기 조합이라면 알엔에이의 암호는 뭐라고 부르냐면요, 코돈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삼염기 조합을 전사를 통해서 코돈이라고 하는 형태로 우리가 <clears throat> 전사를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 코돈을 통해서 드디어 단백질의 언어인 무엇으로? 아미노산이라고 하는 것으로 번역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제 생명, 어, 유전 암호, 그러니까 생명의 암호 세 가지를 공부를 했네요. 요거 삼염기 조합은 누구의 암호? 디엔에이의 암호, 코돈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의 암호? 알엔에이의 암호, 아미노산은 누구의 암호? 단백질의 암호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요 암호를 풀어서 아미노산이라고 하는 물질을 만들고 이 아미노산들이 이렇게 배열이 되어서 펩타이드 결합을 형성해서 단백질이라는 것을 만들더라라는 것까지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어떤 식으로 이 암호를 해독해서 번역을 하게 되느냐? 어, 우리 교과서 백육십육 쪽을 보시게 되면 요거랑 똑같은 표가 하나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음. 요게 뭐와 관련된 거냐면요. 지금 딱 봐도 암호처럼 생긴 애들이 있죠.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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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U, U, A 막 쭉 해가지고 세 개씩 세 개씩 염기가 결합이 되어 있는데 지금 U가 눈에 보이죠? 이건 누구의 언어일까요? U를 포함하고 있는 거니까. 디엔에이일까요? 알엔에이일까요? 그렇죠? 알엔에이의 언어인 요거 이제 코돈이에요. 코돈. 각 코돈들이 어떤 아미노산을 지정을 하는지를 나와 있는 그런 표예요. 그래서 유유유 같은 경우에는 피읍이라고 하는 아미노산을 지정을 하고, 뭐 여기 있는 에이유에이라고 하는 이 코돈은 비읍이라고 하는 그런 아미노산을 지정을 합니다. 그럼 선생님이 임의로 한번 서열을 쫙 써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선생님의 코돈 암호를 한번 해독을 해보세요. 자, 선생님이 이러한 그 코돈으로 구성되어 있는 그 암호를 지금 이렇게 쫙 적어놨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요 표를, 여러분들 교, 교과서 백육십육 쪽에도 나와 있거든요. 백, 백육십육 쪽에 나와 있는 이 표를 가지고 선생님 쓴 이 암호를 한번 해독해 보세요. 이 암호를 해독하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쭉 줄글로 되어 있는 이 암호를 해독하기 위해서 먼저 제일 먼저 선행 작업을 해야 될 게 뭘까? 일단 세 개씩 쪼개줘야 되겠죠. 눈에 보기 쉽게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이렇게 쪼개지게 되면 요거 하나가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한다고 했으니까 찾기가 쉽겠죠. 그럼 씨유유에 대응하는 아미노산이 뭘까요? 씨유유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씨유유. 씨유유가 암호하는 아미노산이 기역이라는 아미노산이었네요. 기역. 그 다음에 지씨유 있네요. 지씨유 찾아볼까요? 지씨유는 어느 쪽에 있을까요? 여기 있네요. 지씨유. 뭐를 암호하냐면 O라고 하는 글자를 암호화를 하네요.
아미노산을. 그 다음에 에이에이씨 한번 찾아볼게요. 에이에이씨 바로 보이네요. 여기 있네. 어, 아라고 하는 글자를 암호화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에이씨유 한번 찾아볼까요? 에이씨유, 에이씨유, 에이씨유 여기 있네요. 히읗을 암호화를 하는 어, 글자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에이에이유 찾아봅시다. 에이에이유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아, 역시 아네요. 아. 그 다음에 씨유에이를 찾아볼까요? 씨유에이. 어, 여기 있네요. 씨유에이는 역시 기역이라고 하는 글자를 암호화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조합을 해서 보게 되면 어떤 해독을 하게 되면 어떤 애들이 나와. 이제 펩타이드 결합으로 연결을 해주시죠. 기역이랑 O랑 아랑 히읗, 아, 기역을 펩타이드 결합으로 연결을 하게 되면 과학이라고 하는 글자가 만들어지게 되겠죠. 이런 단백질이 만들어졌네요. 이렇게 어, 전혀 알아볼 수 없는 암호, 암호 같은 친구가 이제 해독을 하게 돼서 과학이라고 하는 글자, 단백질로 만들어지게 되더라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음, 별로 어렵지 않죠. 재밌죠. 재밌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선생님 이거 표 다 외워야 되나요? 아, 전혀 외울 필요 없어요. 선생님도 못 외웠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찾아서 아, 요게 대응하는 게 요거고 이거를 찾아서 보고 쓸 줄만 알, 알면 되는 거고요. 실제로 어, 보시게 되면 아미노산의 종류가 이십 종류라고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코돈의 종류는 총 몇 종류가 가능하다라고 얘기했어요. 육십사 종류가 가능하다고 했죠. 왜냐하면 네 개의 염기가 어, 세 개씩 짝, 짝을 지우, 지우기 때문에 사의 삼승인 육십사 개의 그 코돈이 나올 수가 있는데 실제로 육십사 개의 코돈이 하나씩 전혀 다른 아미노산을 지정하는 게 아니라 이것처럼 가-, 이렇게 유유에이, 유유지, 씨유유, 씨유씨 뭐 이런 애들이 전부 다 여러 가지 코돈이 동시에 아미노산 하나를 지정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기역이라고 하는 이 아미노산은 요렇게 다양한 코돈들이 중복 이렇게 같이 하나를 지정을 하더라라는 거. 그래서 이십 종류를 어, 암호화를 하게 된다. 실제로 코돈 중에서 아미노산을 암호화하지 않는 코돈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삼 학년 여러분들이 만약에 생명과학에 관심이 있으면 삼 학년 생명과학 이에 가보게 되면은 더 자세한 내용들을 공부를 하게 되거든요. 그때 가서 만약에 궁금한 친구들은 수강을 하시면 되겠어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실제로 유전 암호라고 하는 것이 어, 이렇게 써여, 쓰여 있는 진짜 암호처럼 생겨져 있는 디엔에이와 알엔에이의 유전 암호를 우리가 아미노산으로 바꿔서 결-, 그리고 그 아미노산들을 펩타이드 결합으로 연결을 해서 이런 단백질로 만들어주는 과정이 우리가 생명의 암호라고 부르는, 어, 그 생명의 암호를 번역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교과서 백육십팔 쪽을 보면서 내용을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네, 교과서 백육십팔 쪽에 있는 그, 그 내용을 보시게 되면 어떤 내용이냐면요. 지금 두 개의 생명체가 나와 있네요. 요거 뭐냐면 초파리를 나타낸 거거든요. 초파리. 그쵸? 여러분 여름철에 맨날 이제 같이 함께 살고 있는 그 친구. 초파리라는 친구랑 사람의 형태를 나타낸 거예요. 사람이나 초파리나 지금 옆에 뭘 나타낸 거냐면 사람의 염색체들을 쫙 나타낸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초파리의 염색체들을 나타낸 거야. 물론 사람의 염색체 수가 훨씬 더 많고 어, 뭐 정교하게 생겼을 수 있는데 초파리도 염색체가 역시 있어요. 염색체라고 하는 것은 그 염색체 안에 우리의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디엔에이라는 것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했죠. 물론 디엔에이 말고 단백질로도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쨌든 디엔에이를 포함하고 있어요. 그 디엔에이를 저장하고 있고 그 디엔에이에 의해서 그 유전 정보가 단백질의 형태로 발현되는 그런 시스템은 사람이나 초파리나 어떻다, 동등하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교과서 꼭 텍스트 한번 읽어보세요. 그래서 사람이나 초파리나 아주 원시적인 생물들도요, 결국에는 디엔에이라고 하는 유전물질이 단백질이라는 그 물질로 번역이 되는 과정은 동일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즉 디엔에이에 있는 정보가 알엔에이의 형태로 전사가 되고 전사된 알엔에이 형태를 번역을 해서 단백질이라는 것을 만들더라. 이러한 원리, 생명 시스템을 유지하고, 유지하는 이러한 원리는 어, 굉장히 작은 생명체인 이런 초파리나 사람이나 다 똑같다라는 얘기예요. 어, 왜 그럴까요? 왜 이런 게 보존이 됐을까? 최초의 생명체부터 이렇게 아주 원시적인 생명체부터 이런, 이런 방식들이 계속해서 보존이 되어서 자식을 낳고 그 자식이 또 자식을 낳고 그 자식이 진화를 해서 모습이 변하더라도 실제로 이러한 방식은 계속해서 보존이 되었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모든 생물들이 결국엔 한 뿌리로부터 나왔다라는 것을 이제 증명할 수 있는 증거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원리, 디엔에이가 알엔에이가 되고 알엔에이가 단백질로 번역이 되는 이런 과정을 조금 어려운 말로 중심 원리라고 얘기를 해요. 어, 영어로는 뭐 센트럴 도그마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이 중심 원리라고 하는 것은 어, 이러한 생물이나 우리와 같은 생물이나 계속해서 어, 보존되어 왔다라는 것을 이제 핵심 키포인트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우리가 드디어 통합과학에서 다루는 생명 시스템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을 모두 정리를 해보았어요. 그래서 어, 리뷰를 조금 해보자면 생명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 생명체를 이루고 있는 가장 기본 단위인 세포부터 시작해서 세포 안을 구성하고 있는 다양한 세포 소기관들도 공부를 했었고, 그 안에서 단백질이 합성되는 과정에서도, 과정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뭐 중요한 기본 물질인 핵산과 그리고 단백질 이런 이야기도 했, 했었었죠. 그리고 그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인 물질대사, 동화작용, 이화작용도 공부를 했었고, 그리고 그 과정, 물질대사를 촉매하기 위한 효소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효소에 대해서도 공부를 했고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번 파트를 통해서 음, 유전 정보가 어떻게 단백질이라고 하는 형태로 발현이 되게 되는지, 유전자에 따라서 우리가 기능을 하게 된다라고 했는데 그 기능을 하기 위한 단백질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들의 암호 체계가 어떻게 되는지, 해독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굉장히 많은 내용들을 공부를 했어요. 음, 교과서에서는 굉장히 함축적으로 나와 있지만 어, 우리 진짜 생명체에서 되게 중요한 그 중심 부분을 공부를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생명 시스템 파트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좀 더 우리의 시야를 확장을 해서 어, 지구 시스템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